지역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동네 우리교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전국대학의 ROTC 등 군선교를 통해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경기도 용인의 포도나무 교회를 만나봅니다. 최종호 기자입니다.
학생군사훈련단 등 군선교를 통해 다음 세대 세움에 주력하고 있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자리한 포도나무교회. 본격적으로 군선교를 시작한 것은 지난 이천칠 년부터. 군선교는 육해 공군, ROTC, 즉 학생군사훈련단까지 전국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다음 세대 사역입니다. 전반적으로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고요. 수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 사역으로 어떻게 보면 교회 전체를 이렇게 방향을 확 돌리셨어요. 그래서 군선교 거의 전군을 섬기고요.
이처럼 포도나무교회가 군선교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이유는 다음 세대를 하나님께로 이끌기 위해서입니다.
칠십, 팔십 년대는 이제 사회에서 교회들도 많이 회복이 되고 부흥이 됐는데, 그러면서 서구의 영양화가 아주 급속도로 세속화되도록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이들도 그렇고 군에서 많이 침체돼 있고, 그래서 저희 교회, 단지 우리 교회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고 다음 세대들을 좀 하나님께로 이끌어야 되겠다.
이렇게 시작한 군선교가 올해로 벌써 십오 년째. 코로나 이후 여러 가지 활동들이 제한되면서 군선교 가운데 가장 활발한 사역은 각 대학 학생 군사훈련단 선교.
그 전부터도 사이드는 섬겼고요. 지금 이제 활동이 좀 더 재개되고 있고, 그 전에 직접 못 들어가면 이제 훈련 들어갈 때 선물 준비해가지고 위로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점점 활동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 백여 곳에서 현재는 팔십여 개의 대학에 간사들을 세워 매주 한 번씩 선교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학군단 선교를 칠 년째 해오고 있는 조은영 간사. 대학생 자녀를 둔 조 간사는 다음 세대 섬김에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하나의 손과 발이 될 아이들, 그렇게 발의 무리들, 파수꾼들, 그런 아이들 저는 키우고 있다고 생각하시거든요. 이 열망을 봤으면 좋겠어요. 저희 기성세대들이. 그래서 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겠습니까? 기도하고 이 아이들 섬겨주고 품어주고, 이런 캠퍼스마다 이런 정말 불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학생들은 간사들의 선교 사역에 믿음이 다시 생겨나고 섬김 자체가 은혜라고 말합니다.
간사님이 이렇게 매주 간사 방문해 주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하셔서 다시 믿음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섬김을 해주시는 것 자체가 정말 큰 은혜라 생각하고 어, 저희 학군단에서 저만 기독교 이기 때문에 동기들과 후보생들이 어, 한 명이라도 더 많이 주님을 알게 되고 주님 믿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아트 도서관. 다음 세대 사역의 하나로 새물결 기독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포도나무 교회가 최근 학생들과 마을 주민들을 위해 문을 열었습니다. 문을 연 지 얼마 되지 않아 주로 새물결 기독학교 학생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무엇보다도 안전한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얘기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기독교 학교 안에 있는 도서관이기 때문에 저희가 올바른 진리를 조금 그 저희 진리라는 울타리 안에서 저희가 조금 무분별하게 정보를 받아들이지 않고 저희가 조금 보다 안전하게 좀 사회에 나가기 전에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게 조금 다아트 도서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책들을 지역 주민과 함께 나누고 싶다는 바람도 있습니다.
너무 훌륭한 도서관인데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그냥 모든 그냥 이 주변에 같이 계시는 분들도 여기서 오셔서 함께 좀 책을 읽고 나누고, 또 이곳에 또 이렇게 그냥 나눔하시는 책들도 이렇게 꽂혀 있거든요. 그래서 함께 이 건강한 책들, 좋은 도서들을 나누고 싶다 이런 생각은 있습니다.
캠퍼스 선교와 해외 단기 선교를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포도나무 교회는 주님을 잘 따라가는 것이 다음 세대를 키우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자, 앞으로 계획은 그냥 주님 잘 따라가는 <laughs> 겁니다. 그럼 주님이 시작하시 주님이 마치시길 바라고요. 그러니까 삼 군을 섬기고 사백삼 개 캠퍼스 전체 간사들 세워지고, 그래서 여기서 무장될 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대로 매년 천 명씩 이백오십 개 지역에 매년 이 젊은이 나가서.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